안녕하세요. 언트매직입니다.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은 고객분이 직접 조립한 신품 컴퓨터 사용 중 usb 연결하면 전원이 꺼지는 증상으로 인해 고장원인 점검 요청하셨습니다. 새로 구입한 컴퓨터라 고장난 부품 확인 후 구입한 제조사에서 에이에스 받기 위해 고장 원인 점검을 요청하셨다고 하시네요. 전화로 먼저 연락 주시고 사무실로 내방해 주셨는데요. 컴퓨터 구입 시 박스에 넣어서 가져오셨습니다. 박스 오픈하여 고객분이 직접 조립한 신품 컴퓨터 usb 연결하면 전원이 꺼지는 고장 원인 점검 진행합니다. 케이스 사이드 덮개가 투명 유리로 되어 있어서 내부가 잘 보이네요. 고장 증상 점검 위해 전원 온합니다. 엘이디 불빛이 화려하네요. 요즘 이렇게 화려한 케이스 제품이 많이 출시되는데요. 개인적으로는 심플한 걸 좋아해요. 전원을 켜면 전원이 계속 재부팅되며 윈도우로 부팅이 안 되네요. 왜 이러지? 고객분이 말씀하신 증상과 다른데요. 일단 다른 메모리로 변경 장착하여 다시 전원 온합니다. 다행히 윈도우로 부팅되네요. 윈도우로 부팅 완료 후 점검 진행합니다. 원래 컴퓨터 사양은 씨피유 아이 세븐, 메모리 삼십이 기가인데요. 테스트 메모리로 부팅하여 팔 기가로 인식되네요. 하드웨어 장치 세 개 정도 드라이버 설치가 정상적으로 안 된 상태네요. 점검 요청한 고장 증상이 usb 연결하면 전원이 꺼지는 현상이라 usb 연결하니 전원이 바로 꺼지는 증상이 발생하는데요. 고객분께서 메인보드 고장 같다고 메인보드 위주로 점검해달라고 하셨습니다.
탈거한 기존 메모리 삼십이 기가 설치 후 고장 원인 점검 위해 메인보드 분리 전 먼저 의심되는 power supply 교체 장착 후 윈도우로 부팅합니다. Power supply 부품을 고장 원인으로 의심하여 power supply 교체 후 윈도우로 부팅했는데요. 고장 증상 확인 위해 usb 연결하니 안 꺼지네요. 고객분께서 고장 원인으로 진단한 메인보드가 아닌 power supply 문제 같은데요. 여러 번에 걸쳐 테스트 계속 진행해도 컴퓨터 전원이 정상적으로 유지되었습니다. usb 연결 테스트 및 기본적인 사용에서도 컴퓨터 전원이 정상적으로 작동되는 걸 볼 수 있었어요. 직접 조립한 신품 컴퓨터 사용 중 usb 연결하면 전원이 꺼져요. 고장 증상 점검 요청한 고객분께 usb 연결 시 컴퓨터 전원이 꺼지는 고장 원인 설명드리고 작업 마무리합니다. 구독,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 믿고 맡겨주셔서 감사합니다.